안녕하세요. 테드입니다. 오늘은 작심삼일 그리고 게으름에 대해서 좀 말해 보겠습니다. 게으름을 피우는 것을 극복하는 것이 왜 그렇게 어려울까요? 이것이 정말 인격에 대한 문제이고 의지력에 대한 문제일까요? 요즘은 진화론 학자들이 연구해서 우리가 왜 게으름을 피우는가에 대한 어, 추정하는 이론이 있어요. 그 이론에 의하면 옛날에 선사시대 때 모든 인간들이 수렵꾼으로 살았다고 합니다. 수렵꾼의 삶이 뭐냐면 아, 지금처럼 음식물을 냉장고에 갖다 두고 그리고 돈도 은행에 갖다 두고 또 장기적인 계획을 짜가면서 미래를 향하면서 사는 방법이 아니고 그때그때 닥치는 대로 이렇게 먹고 사는 방식이에요. 배가 고플 때는 과일도 찾고 뿌리도 뜯, 뜯어보고 또 열매도 따먹고 때로는 가능하면 간단하게 사냥 정도는 해도 어떤 장기적인 계획을 세울 수 있는 상황이 아니었어요. 그런 삶의 조건을 보면 사람이 왜 게으름을 피우는지 조금 더 이해하기 쉬울 거예요. 선사시대 때 수렵꾼으로 살았을 때 현재 우리가 게으름을 피운다고 그렇게 부르는 것, 순간적인 만족을 추구하는 습관, 그런 행동은 게으름을 피우는 것도 아니고 순간적인 쾌락을 찾는 것도 아니고 더 근본적인 차원에서 기운을 절약하는 어, 생존 전략이었어요. 왜냐하면 닥치는 대로 먹을 것을 찾아야 하고 다음 언제 뭔가를 먹고 에너지를 얻을지 모르는 상황에서는 불필요한 동작, 불필요한 움직임이 가능하면 피해야 하는 것이에요. 꼭 필요한 동작만 하고 그리고 장기적인 계획을 세우고 미래를 위해서 오늘의 힘을 소비하는 것은 생존하는 데 그렇게 합리적인 행동은 아니었어요.
눈에 보이는 것이 아니면 가만히 있는 것이 좋은 것이고, 순간적으로 뭔가, 뭔가를 먹고 이렇게 에너지를 얻을 수 있으면 빨리빨리 하는 것이, 그것이 가장 효과적이고 가장 생존하기 확률이 높은 생활 방식이었어요. 말하자면 우리 조상들은 다 그런 식으로 선사시대 때 수렵꾼으로서 그렇게 살았고, 우리 신경계, 우리 체질이 그런 삶을 잘 살기 위해서 이루어진 상태였어요. 세월이 흘러가면서 수천 년을 거쳐서 수렵꾼으로 생활하는 시대가 끝나가고, 그리고 농경사회로 사는 시대가 열리면서 생활 방식이 바뀌면서 그 에너지 쓰는 전략도 바뀔 수밖에 없었어요. 순간적인 만족을 추구하는 방식보다 그 <clears throat> 장기적인 계획을 짜고 잠시적인 쾌락을 참으면서 장기적인 이득을 찾는 그런 생활 전략이 생겼어요. 사회 제도와 생활 방식이 어떻게 변하는지에 따라서 에너지 보존하는 전략도 바뀔 수밖에 없었어요. 그 전에 효과적이고 어, 생존율을 높이는 수렵꾼들이 쓰는 그 현재 표현으로 하면 순간적인 만족을 추구하는 습관은 더 이상 좋은 것도 아니고 유익한 것도 아니기 때문에 갑자기 안 좋은 것으로 여기게 되고, 이제부터는 잠시적인 쾌락을 참으면서 장기적인 이득을 찾아야 한다는 전략이 더 유익하고 더 이점이 보이는 것이었어요. 지금 이 시대에도 우리가 그렇게 살아야만 보람있게 또 효과적으로 또 건강하게 살 수 있게 돼 있어요. 지금 현재 이 사회제도 또 이 교육제도 안에서요. 그래서 옛날에 좋은 생활 방식, 좋은 에너지 보존 전략이었던 순간적인 만족을 찾는 이 습관이 안 좋게 생각하게 됐어요. 게으름을 피운다, 작심삼일 한다. 우리가 여기서 이해해야 되는 부분은 게으름을 피울 때, 작심삼일 할 때 이것은 우리가 의지력이 부족해서가 아니라 또 인격적인 차원에서 부족해서가 아니라 단 간단하게 말하면 선사시대, 수렵꾼의 시대에서 이루어진 우리 무의식 속에 있는 프로그램, 유전적인 프로그램이 아직도 있다는 것을 인식해야 되는 거예요. 어떤 자극을 받는 순간에 그 프로그램이 다시 작동이 될 수 있다는 말이에요. 그 프로그램이 다시 작동이 됐을 때는 내가 세운 결심, 내가 뭘 하겠다는 그런 결정, 또한 내가 짠 계획대로 하려고 하는 순간에 즉시 안 하고 싶은 생각이 일어나는 것이고, 갑작스럽게 다른 더 재미있는 일을 찾고 싶어 하게 되고, 그 전에 불처럼 타는 열정이 갑자기 꺼져서 더 이상 안 하고 싶고 싫증이 나는 그런 현상으로 그 옛날의 프로그램이 나타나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책상에 책을 펴서 공부하겠다는 순간에 갑자기 친구한테 문자를 한다든가 인터넷에서 다른 사이트에 간다든가 그런 행동, 오늘부터 운동하겠다고 마음 먹자마자 어디 가서 간식을 먹고 텔레비 앞에 앉는 그런 행동은 내가 사람됨이 부족해서 아니라 단 옛날에 선사시대 때의 프로그램이 나도 모르게 작동이 되니까 그런 계획을 더 이상 실행을 안 하고 싶게 되는 거예요. 진화 이론의 근거를 둔 심리학적으로 이런 이상한 행동, 이런 모순적인 행동, 게으름을 피우는 것, 작심삼일을 하는 것, 그래서 이해할 수만 있다면 내 자신을 탓한다든가, 그렇지 않으면 이를 악물고 더 열심히 해야겠다, 억지로 쓰는 것이 그렇게 효과적이고 좋은 방법이 아니라는 것을 알 수가 있고, 여기서 왜 참선이 좋은지도 이해할 수가 있는 거예요. 참선을 통해서 보다 더 지혜롭게 우리가 흔히 게으름을 피운다, 작심삼일을 한다, 즉 선사시대 프로그램이 다시 작동이 되어 있다는 상황을 더 효율적으로 고칠 수가 있는 거예요. 올바른 자세를 취하고 내가 어려운 일을 하겠다고 결심하는 순간에 안 하고 싶은 마음이 생길 때, 간식을 먹고 싶을 때, 텔레비 켜보고 싶을 때 내 자신을 탓한다든가 고민한다든가 그렇게 생각하고 고민하는 것보다 바로 몸에 돌아가서 우선 올바른 자세를 취하는 거예요. 등뼈를 곧게 펴고 몸에서 긴장을 다 풀고 균형 있는 자세를 취하면 우선 정신을 차리게 돼요. 그런 다혈질적인 행동을 하기가 더 어려워요. 그리고 여기서 두 번째 복식 호흡에 들어가면서 들뜬 흥분된 내 감정을 달래면서 차분하게 만들고 다시 중심을 잡을 수가 있어요. 그리고 세 번째 화두인 이뭣고라고 하면서 의심을 일으키면서 잡념을 다 제거하고 다시 맑은 정신으로 내 상황을 더 지혜롭게 다시 판단할 수가 있어요. 쉽게 말하면 다시 상상할 수가 있어요. 내가 이 자리에서 게으름을 피우고 작심삼일하면 어떤 손해를 볼 건지, 어떤 고생을 하게 될 건지 명확하게 알아보고 그것이 안 좋다는 것을 또 인식하고 내 행동을 다시 고칠 수가 있는 기회가 오는 거예요. 이런 과학적인 측면에서 참선이 우리한테 게으름을 극복할 수 있는 방법을 제공해 주는 거예요. 그럼 오늘 이것으로 마치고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